지금 이곳은 추풍령 휴게소가 있는 어, 서울 부산간 고속도로 준공 기념탑 앞입니다. 준공 오십 주년 기념비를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국토부 장관 김현미 이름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 어, 오십 주년이니까 오 년 후 이천삼십 년 칠월 칠일 이 기념비를 뽑아냈으면 합니다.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몇 년째 이제서야 와봅니다. 이걸 뽑아내는 것도 명분이 있어야 하므로, 어, 명분이 있어야 하므로 이천삼십 년 칠월 칠일 그때 정권을 바꿔서 이걸 뽑아내 봅시다.